화장품을 해석하다. 내가 찾는 모든 뷰티. 대한민국 1등 뷰티 앱 화해. 누구보다 나를 가장 잘 아는 사람은 바로 나. 그래서 나의 선택이 가장 중요해요. 화해를 통해 나만의 뷰티 라이프를 찾는 즐거움을 누리세요. 카테고리별, 브랜드별, 피부 타입 and 고민별 등 화해 랭킹에서 다양한 종류의 랭킹을 찾아볼 수 있어요. 나와 같은 피부 타입을 가진 사람들의 리뷰를 보고 싶다면 회원가입 시 선택했던 피부 정보 데이터를 기반으로 터치 한 번에 내 피부 맞춤 리뷰를 만날 수 있어요. 긴 리뷰글을 읽기 귀찮으신가요? AI가 분석한 리뷰 토픽을 통해 제품의 좋았던 점과 아쉬운 점을 짧은 문장으로 볼 수 있어요. 그럼에도 화장품 구매 결정이 어렵다면 제품별로 표시되어 있는 다양한 화장품 성분 정보를 통해 좋은 성분, 나쁜 성분이 아닌 내 피부에 꼭 맞는 성분을 찾아보세요. 이 모든 정보가 한 페이지에 있어 터치 한 번만으로 한눈에 볼 수 있어요. 뷰티 정보와 꿀팁이 궁금하다면 화해에서만 볼 수 있는 뷰티 정보와 꿀팁을 뷰티온에서 만나보세요. 화장품 정보 탐색부터 구매까지 한 번에 오직 나만을 위한 뷰티 라이프 화해.